넘기고 무너져도 포기할 수 없는 힘비딱한 자세로 미끄러지는 허리 언젠가부터 고정한 어깨와 등 무너지는 신체 균형 지금 당신은 과연? 발의 균형이 바르지 못하면 발과 연결된 신체 기능도 쉽게 무너집니다 발은 인체의 축소판입니다 발이 건강해야 몸 건강도 잘 지킬 수 있습니다 발의 균형에 도움을 주고 전신의 균형에 도움을 주는 기적의 발가락 마사지링 한 커피 신소재 엘라스 토모가 발가락을 고르게 당겨 펴주고 발 근육과 연결된 전신의 근육을 고르게 쓰게 되어 걷기나 운동 시 운동 효과에 더 안쪽 돌출 구조로 발가락 지압 효과는 물론 걸을 때마다 시원하게 발가락 마사지 효과까지 착용 후 고르게 펴진 발모양 이제 발가락과 연결된 내 몸을. 늘 바르게 곱게 각종 방송에서 주목받은 발가락 묶어 바로 잡기 그 방법 그대로 이제 집안일할 때도 외출할 때도 운동할 때도 끼워만 주세요 사무실에서 일을 하거나 잠을 잘 때도 착용해 주면 오케이 평상시에는 부드러운 소프트링 강하게 잡아줄 땐 파워링 이 단계로 조절해 가면서 착용 가능 소프트링 파워링 원 플러스 원. 파격특가 39,800원에서 2만원 청격 할인 19,800원 여기 택배비까지 공짜 지금 전화주세요 내 몸을 지지하고 있는 발그 발가락 하나만 바로 잡아줘도 내 몸의 전체 균형이 바로 잡히는데 도움이 됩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건강한 걸음과 운동효과까지 지금 꼭 사용해보세요 하이힐필의 발 변형도 증가 심각한 근육도 한쪽만 심하게 달린다면 심각한 발 모양 불균형이 건강 위협한다 발의 균형에 도움을 주고 전신의 균형에 도움을 주는 기적의 발가락 마사지링 닥터핏 전체 신체 균형을 빠르게 찾는 데 도움 현대인의 무너지는 신체 균형 하지만 닥터핏스 신소재 엘라스토머가 발가락을 고르게 당겨 펴주고 발 근육과 연결되어 전신의 근육을 르게 쓰게 되어 걷거나 운동시 신체 균형을 빠르게 잡는 데 도움을 드립니다. 둘째, 평상시에 늘 어떤 신발에도 오케이. 뛰어난 탄성으로 각자의 발 모양에 맞게 맞춤처럼 띄워져 착용시 더욱 편하게. 안쪽 돌출 구조로 발가락 지압 효과는 물론 걸을 때마다 시원하게 발가락 맞춰지 효과까지. 평상시 양말을 신어도 스타킹을 신어도 운동화 특산화 구두 하이힐을 신어도 오케이 셋째 남자로서 누구나 닥터 피이제 집안일할 때도 외출할 때도 운동할 때도 끼워만 주세요 사무실에서 일을 하거나 잠을 잘 때도 착용해 주면 오케이 닥터 피 사용한 후는 발도 너무너무 편해지고 온몸에 피로감이 덜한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닥터 페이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운동하기 전에 꼭 착용을 하는데 몸이 훨씬 가뿐하고 개운해요 각종 방송에서 주목받은 발가락 무어 바로잡기 그 방법 그대로 평상시에는 부드러운 소프트링 강하게 잡아줄 땐 파워링 이 단계로 조절해 가면서 착용 가능 소프트링 파워링 원 플러스 원 파격 특가 삼만 구천팔백 원에서 이만 원 청격 할인 만 구천팔백 원. 여기 택배비까지 공짜. 지금 전화 주세요. 닥터피스요. 발에 크게 맞게 늘어나니까 발 사이즈 상관없이 신으실 수가 있고요. 집안일 하실 때 착용하셔도 되고 아, 저는 무엇보다 좋았던 게 신발 속에 넣어서 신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운동하실 때도 닥터피 한번 써 보세요. 그동안 안 썼던 근육을 쓰게 되면서 운동 효과가 더 높아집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다른 자세, 다른 균형, 이런 효과까지 모두 누려보세요. 꺾이고 무너져도 포기할 수 없는 킬. 비딱한 자세로 비틀지는 허리. 언젠가부터 무고정한 어깨와 등 무너진 신체 균형. 지금 당신은 과연 발의 균형이 바르지 못하면 발과 연결된 신체 기능도 쉽게 무너집니다. 발은 인체의 축소판입니다. 발이 건강해야 몸 건강도 잘 지킬 수 있습니다. 발의 균형에 도움을 주고 전신의 균형에 도움을 주는 기저의 발가락 마사지링 닥터핏! 닥터핏은 신소재 엘라스토머가 발가락을 고르게 당겨 펴주고 발 근육과 연결된 전신의 근육을 고르게 쓰게 되어 걷거나 운동 시 신체 균형을 바르게 잡는 데 도움을 드립니다. 안쪽 돌출 구조로 발가락 지압 효과는 물론 걸을 때마다 시원하게 발가락 마사지 효과까지 착용 후 고르게 펴진 발 모양 이제 발가락과 연결된 내 몸을 늘바르게 콕게 이제 집안일 할 때도 외출할 때도 운동할 때도 뛰어만 주세요 사무실에서 일을 하거나 잠을 잘 때도 착용해주면 오케이 평상시에는 부드러운 서프트링 강하게 잡아줄 때 파워링 이 단계로 조절해 가면서 착용 가능. 소프트링 파워링 원 플러스 원 화격 특가 39,800원에서 2만 원 청격 할인 19,800원 여기에 택배비까지 공짜 지금 전화주세요.